내가 전에 내 방송에서 지금 몇 번 얘기하고 있는데 대학 1학년 때 그 목포에서 올라와가지고 뭘 합니까?
예? 네.
총신대 입학을 했는데 뭐 이것저것 많이 가르쳐. 근데 <clears throat> 한국 기독교의 역사 해가지고 그 3.1운동 아까 뭐 논문 썼다고 하는데 그 양반이 그 독립운동 관련한 그 강의를 했어요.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해방이 되고 나서 신사참배를 했던 사람들과 거부했던 사람들이 이제 교회에서 만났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회의도 하고.
네.
근데 그 신사참배를 했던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싶어서 했겠느냐. 우리도 정말 고통스러웠다. 그러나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막 주장을 했다는 거죠.
네.
음.
그랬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서 그 양반이 했던 말이에요.
그, 음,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그 김형석 교수가 그때 당시 교수였으니까 그때 당시에 강사였어요. 시간 강사로 와서 하셨는데 나는 그 말이 너무너무 마음에 남아가지고 내가 제대하고도 내가 가서 찾아가서 한번 만났잖아요. 그 한민족 복지재단 할 때 2008년이었는데 우리 총장님 말씀으로 2007년부터 맛이 갔다고 하시던데 아무튼 그래 5년부터.
2005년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뭐라 그랬냐면 그 양반이 그러면 신사참배를 거부한 사람들은 뭐가 되냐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laughs>
그 나는 그 말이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맞다, 그렇게 봐야지. 신사참배를 거부한 사람들은 뭐가 되느냐. 그 말 한마디에 제가 정말 마음에 꽂혀가지고 가서 제가 한민족복지재단 몇 달간 좀 도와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느새 또 보니까 목사 안수를 받았더라고.
예, 예,
근데 지금 뭐 우리 그 동기 목사님 한 분이 계세요.
예, 예.
신대원 동기 목사님이 그 목사 안수 어디서 받는지 막 추적을 하는데 자기 책에 적었대. 1년 만에 목사 안수를 받았대요.
<laughs> 아, 목사 따기가 쉽네요.
1년. 근데 그게 카이캄에서 줬다는 것 같아요.
아, 유명한.
예, 그랬을 거예요.
무슨 뭐 석사학인지 박사학인지를 인정을 해줘서 뭐 1년 만에 안수를 줬다는 것 같은데. 그러고 났는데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왜 그 양반을 안 봤냐면 제가 이제 찬양을 하니까 뭐 하다가 자기네 무슨 행사를 하거나 했는데 제가 찬양을 했었어. 한번 인도하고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너무 좋았나 봐. 그 자기가 이제 교회에서 개척을 할 건데 지금 그레이스 교회라고 해요. 그 교회 이름도 있습니다. 개척을 할 건데 나랑 같이 공동 목회하자고 얼마나 나를 졸랐는데 진짜 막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졸라서 아, 이 양반 같이 못하겠다.
음, 음.
이런 사람이면 나중에 분명히 문제 일으키겠다 해서 저는 그때 당시에는 이 사람의 사상은 이럴 거라는 건 생각도 못했고 저는 대학 1학년 때 들었던 그 수업의 그 한마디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니, 다 커가지고 그 교수 찾아가기가 쉽습니까? 물론 한민족 복지재단 관련한 일도 일어나고 해서 내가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그리고 저도 좀 사회복지라든지 좀 관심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 해서 찾아간 것도 있는데, 그렇게 마탱이가 갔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네. 음,
네.
네. 저는 이분을, 어, 최초에 이분의 소식을 들은 거는 한민족 복지재단을 샘물교회 중심으로, 박은조 목사님 중심으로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고, 초기에 대북 사업을 좀 활발하게 시작을 했어요.
네네.
저도 우연히 그 비슷한 시기에 다른 조직에서 대북 사업을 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대충 듣고 있었어요. 근데 뭐 평가할 입장은 아니었고, 문제 사건은 2005년에 터졌어요. 북민협이라는 그 연합체가 있습니다. 북한의 인도적 지원을 하는 단체들의 연합이에요. 이 연합체는 통일부의 인도지원국과 일종의 파트너십, 민관 파트너십을 이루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북한 지원하는 걸 조율도 하고 기획도 하고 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의장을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제가 속한 단체가 의장이었고 또 제가 이제 일종의 총무 같은 역할을 하는 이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면은 그 40여 개 워킹하는 40여 개 단체들이 어떤 품목을 대북 지원하는지를 이렇게 쉐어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참 희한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한민족복지재단이라는 조직의 대북 지원 아이템이 뭐냐면 북한의 어떤 농장을 돕는 거거든요. 근데 딱 한 품목만 몇억 원어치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딱 한 품목. 그게 손수레였습니다. 그 농장이 잘 돌아가게 돕는다면서 손수레만 수억 원어치를 보낸다는 거예요. 그걸 사업으로 제출하고 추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참 희한하다. 그러니까 이제 수억 원이 예를 들어 농장을 도우면 비료, 뭐 호미, 곡괭이, 낫, 삽 이런 수많은 품목들이 들어가야 될 텐데 영수증이 딱 한 장이 나오는 사업이 나온 <laughs> 거죠. 그래서 좀 야, 굉장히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나중에 통일부에서 감사가 떴어요. 그래서 이제 결과를 보니까 단가 부풀리기라고 혹시 아십니까?
단가 부풀리기.
음.
예.
그때는 민간단체가 1억을 마련해서 지원을 하면 통일부도 1억 원을 줬어요. 이거를 1대1 매칭 펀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통일부가 주는 거는 후시적으로 주기 때문에 2억 원을 선집행을 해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통일부가 1억 원을 나중에 줄 걸 생각하고 2억 원어치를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조건은 선집행을 하는 거죠. 예. 정부가 이렇게 집행할 계획만 가지고 돈 주면은 그 돈만 날릴 수가 있으니까 안전빵으로 하는 겁니다. 다들 그렇게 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 단체가 뭘 어떻게 했다고요? 예.
손수레.
단 한 품목만 <laughs> 몇억 원어치를 보낸 거예요.
예.
나중에 어떻게 밝혀졌냐면 이 손수레 가격을 2배 정도로, 2배에서 2.5배 정도로 부풀려 가지고 영수증을 제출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2억 원어치를 보냈다고 얘기하면서 사실은 1억 원어치를 보낸 거예요. 영수증만 2억 원을 낸 거죠.
음,
그러면 통일부가 1억 줬을 거 아니겠어요?
음,
결과적으로 자기 돈 하나도 안 쓴 거죠.
아,
예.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밝혀졌냐면 그 업체가 도산을 하게 됐어요.
음,
채권자들이 뒤져보니까 망해가는 업체가 이 한민족 복지재단에 거액의 후원금을 낸 거예요.
음,
<laughs>
망해 가는데.
망해가는 업체가. 그러니까 채권자들이 우글우글하고 빚쟁이들이 지금 몰려왔는데 후원을 했네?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 채권자들이 이거는 가짜 후원이다. 이렇게 후원할 수가 없고 진짜로 했다 하더라도 돌려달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음.
예, 보니까 후원을 한 거죠. 예, 이래서 밝혀진 겁니다.
음.
이제 그 여파로 무슨 일이 생겼냐면요. 제가 있었던 단체를 포함해서 대북지원단체 전체를 정밀 감사를 하게 됐어요.
음.
그러자 딱 한 단체가 더 나왔는데 그게 굿네이버스입니다. 혹시 잘 아시는 단체인가요?
그렇죠.
너무, 너무 유명한 단체죠.
제가 월요일 날 서울의 소리 갈 때마다 지나가는 데 있더라고요.
예, 너무 유명한 단체. 예, 예. 영등포 그쪽에 있죠.
예. 건물 크던데.
완전히 완전히 똑같은 수법으로 그 이제 남북 협력기금을 치팅해 먹은 거죠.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40여 개 단체가 정밀 감사를 받았다고. 예.
이 40여 개 단체가 먼지 한 톨이 안 나왔어요.
야, 대단하네.
그 40여 개 단체에는요, 천주교, 원불교, 불교, 천도교, 무종교, 좌파, 우파 단체가 다 섞여 있는 조직들이, 그 단체들이에요. 그런데 딱 두 단체가 똑같은 수법으로 통일부 남북협력기금을 사기쳐 먹었는데 둘 다 목사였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예. 저는 그때 이제 의장단체 실무자였고요. 제가 실무자 자리에 앉아서 그 40여 개 단체 대표 혹은 실무자들하고 논의를 해야 되는데 얼마나 쪽팔렸겠습니까? 얼마나. 그 많은 단체,
단가 후려치기는 있어도 단가 부풀리기는 처음 들어봅니다.
예, 그건 이제 남 소장님이 이렇게 세상을 잘 아직은 모르시는 거고, <laughs> 후려치기는 이제 일종의 그 갑질이잖아요. 예,
대기업이 중소기업에게 그 납품 단가를 후려친다 이런 얘기를 들어봤어요.
그렇죠. 예, 예, 부풀리기는 주로 리베이트를 받기 위해서 하는 수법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남 소장님이 뭐 리베이트 받아본 적이 있겠어요. 지금 잘 모르시는 것도 당연하죠.
아이,
그래서 그 남북협력기금에 대한 엄청난 불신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죠. 그 제가 보내드린 국회 속기록에 보면은 그게 이제 국회에서 여러 차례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돼서 의원들이 질문을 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그 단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다른 단체도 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통일부 담당자가 뭐라 그러냐면요. 아니요, 한 건밖에 없어요. <laughs> 이렇게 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너무너무 창피했고, 이 40여 개 단체 중에 2개 걸렸는데 둘 다 목사 라는 것이 저는 일생 잊을 수 없는 치욕이었어요.
음.
참, 훌륭하다, 훌륭해.
이런 일들이 있었고, 그런데 제가 한국 교회에 대해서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이런 본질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 말이 청산유수라서, 양 목사님 아실 것 같아요. 딱 입 벌리면 목사의 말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잘해요.
네, 아주 낮은 목소리에 아주 확신 있고, 조근조근하고, 예, 이렇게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다 사실일 것 같잖아요.
예.
예. 이러니까 그래서 검찰 조사를 받고 결국 유죄 판결이 나서 벌금형에 이제 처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검찰 조사 진행 중인데도 기자들한테 천연덕스럽게 무죄로 무혐의 났다고 말을 하고 다닌 거예요.
아이고, 진짜, 씨.
그래서 또 다른 감투를 계속 씁니다. 또 다른 감투를. 그 후에 목사가 된 거예요. 이름도 잠깐 개명하지 않았어요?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예.
저는 2008.
그 교회 이름은 뭐 그레이스가 맞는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 그 양 목사님이 처음에 그분 그 김형석 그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같이 교회 하자고 했을 때 뭔가
아니, 찾아온 건 아니고 내가 이제 그 만나러 갔다가 한민족 복지재단 일도 좀 돕고, 그러니까 돕다기보다도 뭐 회사 뭐 회의도 하고 할 때 좀 같이 뭐 이렇게 와서 좀 돕자 해서 했다가 행사도 돕고, 네, 그렇게 했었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양 목사님이 찬양하는 걸 보고 같이 목회를 하면 좋겠다라고 계속 제안했는데 그 제안에서 보면 아, 이 사람 좀 이상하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그 이상한 게 뭔지를 윤 총장님은 직접 경험한 거네, 그냥 비슷한 시기에.
그렇죠. 예, 예. 이 사람이 일을 정의롭게 할 생각이 없는 분이라는 걸 그때 알았고, 그때 이제 그 실무자들이 뭐 저보다, 저 또래거나 저보다 약간 어릴 텐데, 저 사람들이 저 경력 가지고 그 복지재단에서 그 일을 할 때 다 밑작업을 했던 친구들이잖아요.
예.
나는 그 친구들의 진로가 너무 걱정됐어요. 저 같으면 그런 친구들 절대 안 씁니다.
그랬겠네요. 그러겠네요. 예.
예. 상관이 범죄를 저지르는데 그대로 따라했다는 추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런 친구들 어디다 씁니까? 앞날이 창창한 친구들인데. 그래서 너무 불쌍하기도 했고, 교회 조직이라는 게 정말 난감했고, 그 다음에 일어난 게 그 아프가니스탄 피랍 사건이었고요.
음.
그 피랍 사건에서도 뭐 수많은 변명을 해서 결국 책임이 없는 걸로 그렇게 됐을 겁니다, 아마.
맞아요. 샘물교회한테 다 뒤집어 씌웠어요.
네, 뒤집어 썼던 것 같고요. 뭐 그거에 대해서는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제가 또 한 번의 경험을 하는데 평통연대라고 혹시 아십니까?
예, 평화통일연대.
네, 평화통일을 위한 기독인 연대인데 지금 이제 강경민 목사님 이 상임대표로 계시죠. 그것을 창립하는데 이 사람이 또 추천이 된 거예요. <laughs> 우리가 허문영 박사라는 분이 추천을 했어요. 이분을 이제 이사나 집행위원으로 해야 된다. 근데 제가 그 일을 겪은 다음이잖아요. 그때 제가 한국교회 좀 도덕감정 이런 것들을 조금 경험을 하게 됐는데, 제가 말씀드린 게 완전히 그 팩트이고 국회 속기록에까지 나오거든요.
네, 우리 총장님께서 준비해 주셔가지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라 그러냐면, 아니 그 돈을 개인이 썼냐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개인이 안 쓰고 단체가 쓰면 그게 뭐가 문제냐고 얘기하는 거죠.
음.
예. 혹시 제가,
좋은 일 하려고 도둑질 좀 했다. 국가 돈 좀 도둑질 했는데 뭐가 그게 잘못이냐.
예, 맞아요. 그런 거죠.
예.
예, 예. 자, 우리가 기독교인의 양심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한번 자문자답을 해보시죠. 괜찮습니까? 예.
아,
저는 다수가 괜찮다고 한다면 이 나라는 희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중들 다수의 도덕감정이 결국 관건이에요. 다수 대중들의 도덕감정, 도덕적 수준을 높이는 것이 없으면 이런 인물들이 더 극악한 어떤 자리로 가는 걸 막을 수가 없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 통일운동도 한다니까요. 여러분, 김삼환도 통일운동 하는 거 아십니까?
그쵸.
오정현도 하잖아요, 오정현도.
오정현도 하고 세습한 목사일수록 열심히 합니다.
네.
네.
세습을 지워야 되니까. 물을 타야 되니까.
여기 행세도 해야 되고 하니까.
네.
예. 그러면 저 같은 뭐 통일 연구나 뭐 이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은 돈 몇 푼 던져주면 어이구 고맙습니다 하고 자리에 세우고 마이크 주고 연설시키고 뭐 이래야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
저는 일단 비위가 약해서 못하고요. 이제 물론 이제 그것조차 관용하고 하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의 인격을 폄훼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 스스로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뭐냐면, 아니 통일운동을 하는데 이런저런 흠집으로 다 배제하고 차 뛰고 뽀 뛰고 누구랑 통일운동을 하냐. 이거는 제 스스로도 질문했던 것이고 또 제 동료들이 직접 대놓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그렇게 차 뛰고 포 뛰면 누구랑 통일운동 하냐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세 분이 다 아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보세요? 차 뛰고 포 뛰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 참 이제 그게 딜레마인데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라고 답을 딱 정해 놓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의 김형석 교수가 저한테 당시 목사라고 하면서 저한테 막 그렇게 강권을 했을 때 돌아보면 제가 제대를 하고 전역을 하고 이제 뭐 앞길이 실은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을 때였어요. 뭘 해야 되나, 뭐 한 9년, 10년 가까이 군생활 하다가 나와서 실은 앞이 캄캄한 거잖아요. 뭐 내가 교회를 들어가는 것도 내 길도 아닌 것 같고, 뭐 어디 청빙을 하고 이것도 내 길 아닌 것 같고, 그런데 뭐를 해야 되나, 내가 뭐 당장에 지금 뭐 제대하고 나면은 경제적인 문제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양반이 그 제안을 하고 또 누가 있었냐면 우리 그 윤 총장님 잘 아시는 그 누구죠?
음.
세무사 서초동의 이정근 거기랑 문제 일으켰던 거기도 목사님 있잖아요.
아,
예, 예.
네.
그분을 제가 그때 만났어요.
음.
김형석 교수가 그분을 소개하면서 처음에는 셋이 같이 공동 목회를 하자는 거였어요.
아, 그렇게 또 인연이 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내가 그분을 안 거예요. 그리고 갔는데 그 봉천동에 있었어요. 그분이 당시에 세무사 목사님이.
음. 음.
그래서 갔는데 아, 저희 아내가 그러는 거야. 이건 아닌 거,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아, 사모님이 감이 대단하시네.
그래서 예, 우리 마나님.
아니, 그 영지주의자잖아요, 사모님이.
<laughs>
약간 이럴 땐 약간 신비주의적 그런 권세가 필요해요.
그럼요. 이게 영지를 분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B 했는데 그 양반 아닌 것 같다고 하니까 이제 둘이 하자고 하면서 나를 그렇게 쫄랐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그때 쫄랐을 때 내가 막 누구 어디 갈 데가 있고 창창하고 막 이래서 내가 거부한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개뿔 아무것도 없을 때였어요, 제가. 그런데도 아씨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아닌 거는 저는 아닌 건 아닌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거부한 거였어요. 뭐 이게 다, 뭐 지금처럼 뭘 배 두드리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었어요. 누가 나를 알아. 누가 어디서 나 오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예, 그렇게 저는 그걸로 답을 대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궁금한 건 김형석 교수를 그러면 이번에 독립기념관장으로 추천한 인맥은 도대체 어디예요? 대통령이 그 사람을 뭐 알 수 있는 길은 별로 없었을 것 같은데.
예, 없어요. 왜냐하면 그 후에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생각하기도 싫었고,
음,
이제 만날 일이 없겠지. 제가 아까 평통기업 말씀드리다 말았죠.
아, 지금 우리 고처장님이 질문한 거는 윤석열이 어떻게 알고 썼느냐 이제 요 얘기 같은데.
예, 그거는 저는 모르겠고요. 그 뉴라이트 그룹에 들어간 거는 지금 이제 확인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이 사람은, 그래서 제가 기회주의 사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뭔가 출세할 것 같다, 혹은 양지 바른 곳이다 하면은 자기의 사상이나 생각이나 과거의 언행에 얽매이지 않아요. 그냥 들어가요. 예. 저는 조금 그런 부분에서 인간에 대한 연민이 좀 생겨요. 되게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 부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사람, 우리가 이제 기자 쓰레기를 기레기라고 부르잖아요. 이제 그것과 방불한 어떤 사람이 어느 구석에 이렇게 들어가든지 그거는 뭐 그냥 굴러다니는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앞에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 계속해서 이 사람이 비빌 언덕을 기독교가 그 다음에 이제 비영리 활동을 하는 사회운동체들이 제공을 했던 거예요. 형통기연에 이 사람이 또 진입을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때 제가 반대했고, 그러자 아까 말한 차 띄고 포 띄고론이 나온 거예요. <laughs> 예.
네, 네.
그리고 오래전에 저지른 잘못인데 그걸 언제까지 물고 늘어질 거냐 이런 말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그 잘못을 회개했습니까?
하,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요.
예. 뭐 회개하지 않은 잘못이 오래되면 그냥 자동 용서가 되고 자동 뭐 복권이 됩니까? 결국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저와 그 중에 선택해 주세요 그랬어요.
음.
음, 음,
그가 있으면 제가 없을 거고, 예, 제가 있는 곳에 그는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다행인지 뭔지 모르지만 제가 선택이 됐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조직에 오늘 없는 겁니다.
음.
그럼 제가 묻는 거예요. 다른 조직들도 좀 그렇게 행동했으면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극악한데 이렇게 뭐 악을 꽃피우는 것 같은 이제 이 상황에 와 있는데 이런 데까지 굴러갈 수 있었을까?
그렇죠. 예.
제가 그걸 이제 여쭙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정말 이 가짜는 은혜주의죠. 은혜주의. 은혜롭게 합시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대충 아 물어보지 말고 좀 옛날 것 좀 따지지 좀 마. 한마디로. 이게 지금 대부분 지금 교회의 이렇게 팽배한 분위기잖아요.
예.
은혜롭게 합시다. 하,
이제 교회와 목회자 분들의 이 도덕 수준, 도덕 감정 이런 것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조금 다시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게 예를 들어서 용서가 필요한 죄인에게는 너무 좋은 덕목이잖아요. 그런데 독버섯 같은 성경이 말하는 쓴뿌리한테도 너무 좋은 토양이에요.
그렇죠. 예.
계속 살아나갈 수 있어요.